동성연애자, 이제는 나하고 헤어진 지가 한 13년 된 게 재밌냐? 에? 단체성으로 뭐 하려고? 에? 국기 뺏지 않고 뭐 하려고? 에? 동성연애자, 나처럼 치료 받아왔냐? 에? 엄마 없는 무덤에 가서 헛구역질 하면서 울어왔냐고? 에? 너는 네 엄마 네 아빠 진작에 노력 없이 생붙어서 돈 좀 모아서 네 여자하고 떠난 게 세상 어디 멀쩡한 여자가 벌레로 보이냐? 벌레로 보여? 에? 그리고 너 핵 던졌는데 차 안 타고 다니면서 오토바이 탄 게 네 눈앞에 미친년으로 보이냐? 에? 네가 단체성으로 생보를 얼만큼 올려줬까지? 얼만큼 올려줬까지? 에? 이북 양반! 당신 빨리 떨어져. 에? 겁나서 당신 같은 인생을 눈 낯익어가면서 못 모셔. 못 모신단 게?